2019년 6월 2일 성광 소식입니다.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야외 예배가 지난 화요일에 강릉 양떼목장과 사천 바다에서 있었습니다. 가족 공동체를 섬기는 지체들이 새롭게 충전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3부 예배 후에 3권사회 모임이 201호실에서 있습니다. 제10자 새가족 성경공부 주일반이 오늘 오후 1시 50분에 510호실에서 있습니다. 성서대학 정규과정 주일반이 오늘 오후 2시 30분에, 화요반이 6월 4일 오전 10시 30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이 오늘부터 9월 8일까지 석 달 동안 있습니다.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4시에 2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광실버 아카데미 종강이 6월 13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6월 7일 오후 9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8대 가족의 특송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과 등록한 지 4주 이내 되신 분들 중 1, 2, 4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3층 행복한 카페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6월의 추천 도서는 박종호님의 하나님의 집이 되랍니다. 강민구 집사의 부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하신 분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연일 장로 신하경 집사의 자녀 유시연 형제와 김수민 자매의 결혼식이 6월 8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우리 교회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최은환 집사 임윤주 권사의 자녀 최요한 형제의 결혼식이 6월 8일 토요일 오후 5시에 서울 강서구 더뉴 컨벤션 웨딩 2층 더뉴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3시 30분입니다. 제18회 고양시 평신도 연합회 족구대회에서 우리 교회 스포츠 선교회 족구동호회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주혁 강리아 선교사 가정이 6월 8일 토요일에 입국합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고대가족과 6869 남선교회입니다. 장서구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